교만의 누적적 성장과 일시적 발생, 행복한 브레인. 교만의 감정은 심리학적 및 신경과학적 관점에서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형성되며 그 기제는 누적적 성장과 일시적 발생 모두 관여할 수 있습니다. 아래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 누적적 성장, 교만의 신경 회로 강화. 뇌의 가소성, 반복적인 경험이나 환경적 자극은 뇌의 구조와 기능을 변화시킵니다. 예를 들어 지속적으로 성공을 경험하거나 과도한 칭찬을 받는 환경에서는 보상 시스템과 자기평가 관련 영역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며 이는 교만한 태도로 고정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학습, 어린 시절부터 권위적이거나 경쟁적인 환경에서 자라면 타인을 평가하거나 자신을 우월하게 인식하는 신경 패턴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근육이 훈련되듯 뇌의 연결이 강화되는 현상입니다. 인지 편향의 누적, 교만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편향된 사고 패턴을 반복하며 이는 전전두엽의 인지 통제 기능을 약화시키고 변연계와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2. 일시적 발생, 상황적 교만. 스트레스 또는 위협 반응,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우월감을 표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안이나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교만한 태도를 보이는 경우입니다. 도파민의 급증, 단기적인 성공이나 칭찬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 일시적인 자기 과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누적적 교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비교, 특정 상황에서 전섬엽 피질이 타인과의 비교를 촉진하며 일시적인 우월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3. 신경과학적 근거. 전전두엽과 교만. 전전두엽은 자기 인식과 사회적 판단을 담당합니다. 이 영역의 기능 이상은 현실적 자기평가를 방해해 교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저핵과 보상, 반복적인 보상 경험은 기저핵 도파민 회로를 과활성화시켜 자신에 대한 비현실적인 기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거울 뉴런과 공감 결핍, 교만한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공감, 신경 회로가 약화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4. 교만이 신경인가? 엄밀히 말해 교만은 단일 신경이 아닌 여러 뇌 영역의 상호작용에서 비롯된 복합적 상태입니다. 다만 특정 환경에서 반복되면 신경 회로가 강화되어 습관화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교만은 누적과 일시적 요인의 결합이다. 장기적 교만, 아동기 경험, 사회적 환경, 지속적인 보상 등이 뇌를 재구성하며 형성됩니다. 단기적 교만, 상황적 요인에 의해 유발되지만 반복되면 뇌 가소성을 통해 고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만의 감정은 유연성과 고정성을 모두 가지며 환경과 뇌의 상호작용에 의해 결정됩니다. 심리적 개입이나 새로운 경험을 통해 이러한 신경 패턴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